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쁨과 감사와 깨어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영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에게 새로운 생명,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듯이 저희 또한 이 귀하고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 복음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을 우리 모두에게 열어주실 것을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 전도의 문을 열어주사 하나님 생명나무의 복음이 이 세상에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비밀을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바울은 전도할 수 있는 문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서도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 가운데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 그런 자들은 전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문을 열어주신다고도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그리스도의 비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6절에서 만대부터 걸쳐져 왔던 이 비밀이 그들의 성도들로부터 다 나타나게 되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3장 9절에서는 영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져 있던 이 비밀의 경륜이 이제는 이 세상에 다 드러났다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무엇으로 드러났다는 것을 우리가 그 표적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과 저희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부활의 생명으로 영원 만대부터 감춰져 있던 놀라운 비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죄와 죄 속한 사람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들과 함께 죽고 그들과 함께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여 살아난 부활의 생명, 그 존재의 증거가 바로 비밀스러운 저희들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 비밀을 더 이상 감추거나 숨기지 아니하시고 이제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저희들과 같이 구원을 받은 복음의 능력과 그 생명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이 세상 아직도 어둠 속에 감춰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과 생명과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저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사 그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주님께서 열고 닫으시는 이 전도의 문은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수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무엇이든지 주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 이러한 자들에게는 언제든지 주님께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다 그들의 양심과 믿음 안에서 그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은 그 사실적인 증거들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전도의 대상을 삼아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사실을 나타내게 하려는 그 비밀이 이제는 그 성도들을 통하여서 다 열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이 전도는 그 살아계신 말씀의 능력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말씀이 이 세상에 밝혀지면은 그 말씀은 부활의 생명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비밀의 말씀과 능력과 전도의 문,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통하여서 열고 닫으시는 줄 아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